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농수산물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서민 밥상 물가가 껑충 뛰고 있습니다. 라면과 햄 같은 생필품 가격과 외식비도 덩달아 고공비행 중에 있는데요. 특히 팬데믹 사태 여파와 폭염 영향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라면은 지난달 오뚜기가 평균 십일 점 구 퍼센트 인상 결정했고요. 농심이 전 제품 육 점 팔 퍼센트 인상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삼양식품도 역시 가격 인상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라면 값이 인상되는 이유는 원자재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했기 때문이고요. 주요 생필품 역시 가격 인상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국제유가와 원재료 상승에다가 폭염에 작황 불황까지 겹쳐 가공식품 및 농수산물 가격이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요. 수박 한 개가 한 달 전만 해도 만 팔천삼백 원이었는데 이달 들어 한 개당 이만 삼천구백 원으로 올랐습니다. 심지어 일부 소매업체에서는 가격이 사만 원에 육박하는 수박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러니 이런 서민들이 이런 수박 사만 원짜리 먹을 수 있겠습니까? 참 비싸도 너무 비쌉니다. 그리고 시금치 등 여름 채소값도 백 퍼센트 이상 인상이 되었습니다. 시금치가요, 이백 그램에 사천삼백 원, 복숭아 백 도 세 개가 만 육천 원, 이렇게 계란 등 우유도 상승을 했는데요. 밀가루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 아이스크림부터 빵까지 가공식품 가격이 줄줄이 인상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유는 국제유가 영향이 큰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아무래도 국제유가가 인상이 되면은 모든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말복이 며칠 안 남았죠. 팔월 십일 말복을 앞두고 육계 소매 가격이 이 년 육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말과 올해 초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기승을 부리던 때보다 오히려 가격이 더 오르고 있습니다. 이유는 폭염이 장기간 이어지면서 육계의 폐사가 늘어난 탓입니다. 올해 들어 지난달 이십구일까지 폐사한 육계수는 십팔만 구천육백오십일 마리로 전체 폐사 가축의 육십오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서울 시내 유명 냉면집으로 꼽히는 음식점의 가격은 이미 일만 원을 넘어선 지 오래입니다. 서울 곳곳에 체인을 보유한 시음식점의 메밀 백 퍼센트 순면 냉면 가격은 만 칠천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른 이유는 간단합니다. 냉면의 주 재료인 메밀 가격이 크게 올랐기 때문입니다. 서민들이 메밀로 된 냉면을 쉽게 먹을 수 있겠습니까? 냉면에 이어 가격 상승률이 높은 종목은 일 인 가구의 대표 메뉴로 꼽히는 김밥 한 줄에 올 일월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오른 평균 이천칠백삼십일 원을 기록하며 삼천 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어 비빔밥이 이 점 육 퍼센트 오른 평균 구천 원, 칼국수가 이 점 일 퍼센트 오른 칠천사백육십이 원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외식비 급등세는 통계청의 지난 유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서도 나타났는데요. 외식 물가지수는 전국이 백십삼 점 사칠로 일 년 전보다 이 점 이팔 퍼센트 올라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폭염으로 올 들어 닭이 십구만 마리가 폐사했어요. 밥상 물가가 급등한 이유로는 바로 폭염 영향이 큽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과 브라질 등 주요 농산물 생산국이 기상이변으로 작황이 부진한 상태입니다. 국내에서 지난달만 해도 폭염으로 돼지와 오리 등 가축 이십이만 팔천 마리가 폐사가 되었습니다. 신선 제품뿐만 아니라 밀, 옥수수 같은 곡물과 고기를 주요 재료로 사용하는 가공식품까지 치솟는 이유입니다. 팬데믹 사태 여파로 노동력까지 부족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고물가 시대를 살아가는 시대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물가가 고공행진 중에 있습니다. 정부는 기저효과라고 하면서 일시적이라고 일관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하반기에는 안정될 것이라고 정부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과연 의심이 안 갈 수가 없습니다. 물가를 잡으려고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경기가 위축될 것이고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물가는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불황 속에서도 물가가 상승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된다면 치유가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미국 물가에 상당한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온난화가 야기한 기후변화로 태풍, 장마가 잦은 빈도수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홍수 재해와 강수량이 과거에 비해 지금 현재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기후변화로 인해서 농산물 가격 폭등 위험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후변화로 식량 위기가 오히려 팬데믹 사태보다 심각한 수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하반기에는 물가 상승으로 리스크 요인이 크게 작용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정부가 생활 물가 고삐를 놓칠 경우 내수 소비 회복에 걸림돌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정부는 물가 불안 심리를 해소하고 선제적으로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